안녕하세요. 여드름 닥터 최중입니다. 이번 영상은 모공 관리, 모공 줄이는 법을 소재로 모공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하는데요. 모공에 대한 질문들을 살펴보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공 속에 피지 블랙헤드가 차 있으면 모공이 더 도드라져 보이는 경우가 많죠. 피지 블랙헤드와 관련된 사연 먼저 살펴보시죠. 얼굴이 오렌지 모공 가득이라 모공 관리 열심히 한다고 하는데 피지 분비도 많아 화장할 때마다 모공 속이던 피지들이 도드라져 보여 고민입니다. 참다 참다 결국 압출하는데 그것도 며칠 못 가고 피지를 어떻게 해야 할 것 같은데 지금처럼 그때그때 압출하는 게 나을까요? 라고 하셨는데요. 이 질문에 대해 살펴보기 전에 피부 모형을 먼저 보여드리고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피지를 만들어내는 피지선인데요. 피지선에서 만들어진 피지는 피부 속 모공을 통해 이동해서 피부 밖으로 배출이 되어야 하는데요. 만들어진 피지의 양이 많으면 피부 밖으로 배출되지 못하고 피부 속에서 정체되어 버리는데요. 여기에 지금 피지가 차 있다고 해보죠. 압출을 해서 이 피지를 압출을 해내면 지금 당장이야 모공 속에 피지가 없겠죠. 그런데 피지선은 계속 활동을 하다 보니까 이 피지선에서 새로운 피지를 만들어내면 피지가 다시 이 모공 속에 차겠죠. 이 의미는요, 피지선을 활동을 줄여주지 않고서는 피지를 압출만 해서는 밑빠진 독에 물 붓기식이 된다는 의미입니다. 압출하는 거 외에 피지선 활동도 줄여주는 게 필요하죠. 그리고 압출도 한두 번은 괜찮겠지만 피지를 잡고 압출하다 보면 어느 순간 모공이 넓어지게 되거든요. 모공은 한번 넓어지면 넓어진 모공을 줄이는 게 어렵기 때문에 안 넓어지게 예방해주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이 질문에 대해서 요약하면요, 압출로 인해서 모공이 넓어질 수 있으니 압출은 가급적 피하시는 게 좋고요. 압출보다는 피지 불리는 제품, 이걸 이용해서 피지를 제거해 주시는 것이 안전하겠습니다. 피지 불리는 제품 사용한다고 모공이 넓어지지는 않으니까요. 피지 불리는 제품은 바하 살리실산, 이게 같은 말입니다. 이 바하 살리실산 성분이 들어있는 피지 관리 제품, 이걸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피지 분비를 줄여주는 게 근본적으로 해결책이 될 텐데요. 피지 분비 줄여주는 건 관리로는 쉽지 않은 측면이 있습니다. 피지 분비 억제 연고나 피지 조절제 약 복용, 피지나 피지선 레이저 같은 피지선 억제 시술, 이런 게 있으니까요. 피지 분비가 너무 심하다 싶은 분들은 피지 불리는 제품 사용하면서 관리를 하시고 연고, 약, 시술 같은 치료를 통해서 좀 더 근본적으로 피지 관리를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음 질문 살펴보겠습니다. 화장품 포함 모공 관리법과 피부과 시술 레이저 같은 거 중 어느 것이 더 효과 있나요? 라고 하셨는데요. 이건 뭐 당연히 시술이 더 효과가 있습니다. 근데 이걸 오해해서 들으시면 안 되는데요. 모공은 피부 영역 중에서 치료가 가장 어려운 영역 중 하나입니다. 이 뜻은요, 제가 방금 당연히 시술이 더 효과가 있다고 말씀드렸다고 해서 아, 치료 받으면 모공이 다 좋아지는구나 이렇게 해석하시면 안 된다는 뜻입니다. 모공은 치료가 가장 어려운 것 중 하나여서요, 치료 받는다고 해서 모공이 다 좋아지는 게 아닙니다. 그럼 모공 관리법보다 시술이 더 효과가 있다라는 게 무슨 뜻이냐면요, 시술도 그다지 효과가 크지 않은 마당에 시술도 아닌 관리법이 무슨 효과가 크겠느냐 이런 뜻입니다. 관리법의 효과는요, 모공이 더 커지지 않게 현재 상태를 유지해주는 정도이지 관리법 자체로 모공이 줄어들고 모공이 작아지고 이런 정도의 효과는 나타내지는 못합니다. 그러니까 모공이 크지는 않은 상태다라고 하는 분들은 모공 관리법으로 모공이 더 넓어지지 않게 현재 상태를 유지해 주시는 쪽으로 관리를 해 주시고요. 이미 모공이 많이 넓어졌다 하시는 분들은 모공 관리법만으로는 모공이 줄어들지 않는다는 점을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질문 살펴보겠습니다. 피부 탄력에만 신경 써도 모공이 어느 정도 좋아질까요? 탄력이 떨어지면 피부가 늘어지고 그래서 자연적으로 모공도 늘어져 보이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라고 하셨는데요. 네, 맞습니다. 피부 탄력이 떨어지면 모공이 악화되는데요. 중력 때문에 피부는 항상 이렇게 아래로 잡아당겨지는데요. 피부가 탄력이 있어야 이 잡아당기는 힘을 버텨내게 되거든요. 피부 탄력이 떨어지면 중력 때문에 피부가 아래로 잡아당겨지면서 피부가 늘어지기 때문에 모공도 넓어지게 됩니다. 이렇게 피부 탄력 저하로 인해서 모공이 넓어질 때는 특징이 있는데요. 이 사진 보시면 모공이 전반적으로 넓어져 있죠. 근데 이 팔자주름 있는 쪽을 잘 보시면 모공이 사선으로 늘어지면서 넓어지고 있죠. 이와 같이 사선으로 늘어지면서 모공이 넓어지는 게 바로 피부 탄력 저하로 인한 모공의 특징입니다. 피부 탄력 저하를 막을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바로 피부 보습을 잘 해주시는 겁니다. 물도 자주 마시고 환절기나 겨울철에는 가습기도 사용을 하시고 로션 보습제 같은 걸 수시로 자주 발라주시고요. 이렇게 미스트 사용도 좋은데 미스트는 너무 자주 사용하다 보면은 오히려 피부가 더 건조해질 수 있으니까요. 하루에 3회 정도만 사용하시고요. 그 이상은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로션 보습제도 한 번에 너무 많이 바르시면은 피부 트러블이 생길 수가 있으니까요. 적은 양을 넓게 펴바르는 방식으로 덧발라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 질문 살펴보겠습니다. 모공에 피지가 꽉 차 있는데 모공 치료 전에 피지를 제거한 후 치료를 받는 게 도움이 되나요? 피지가 차 있는 상태로 모공 치료 받아도 상관이 없나요? 라고 하셨는데요. 모공 속에 피지가 차 있어도 모공 치료 효과에는 영향을 주지 않으니까요. 치료 전에 피지를 굳이 제거할 필요는 없습니다. 이건 사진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게 코모공 치료 전 사진인데요. 사진 보시면 모공 속에 피지들이 차 있는 게 보입니다. 치료 전인데 모공 속 피지를 제거하지 않고 그냥 놔둔 상태죠. 이게 치료 후 사진인데요. 치료 전보다 모공들이 작아져 있는 게 보입니다. 이와 같이 모공 속에 피지들이 차 있더라도 모공 치료 효과에는 아무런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모공 속 피지를 자꾸 제거하려고 건드리다 보면 오히려 모공만 더 넓어질 수 있다는 점도 꼭 참고해 주시죠. 다음 질문 살펴보겠습니다. 건성에 트러블 없는 피부라 거의 꾸덕한 크림 제형으로 순한 제품만 사용했는데 어느 날부터 같은 화장품 써도 건조한데 기름지고 작고 울퉁불퉁한 트러블이 잘 나더니 블랙헤드도 심해지더라고요. 모공이 더 눈에 띄는 것 같고 유명한 앰플이나 기능성 화장품 쓰다가 얼굴 달아오른 뒤로 아땡느 쪽만 쓰는데 화장품을 바꿔줘야 할까요? 라고 하셨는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화장품을 바꾸시는 게 좋겠습니다. 꾸덕한 크림 제형을 쓰고 계셨다고 하셨는데요. 꾸덕한 크림 제형 말고 유분기가 좀 덜한 제형으로 바꿔주십시오. 꾸덕한 크림 제형이 유분기가 많다 보니까 피부 표면을 막을 수가 있거든요. 피부 표면이 막히면 피부 속 피지가 잘 배출되지 못해서 피부 속에서 정체되니까 울퉁불퉁한 트러블도 잘 나게 되고 블랙헤드도 심해지게 되는 겁니다. 지금 사용 중인 화장품보다는 유분기가 적은 묽은 타입으로 바꿔서 사용해 보십시오. 이번 영상에서 준비한 질문들은 모두 살펴봤는데요. 이번 영상 보시고 모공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질문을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여드름 닥터 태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